네, 24년 2월 6일 도끼선생 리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현재 오늘 시세는 마이너스 1%대 계속적으로 좀 하락세에 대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음봉에서 고점을 계속 낮춰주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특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상승 다이버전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상승 다이버전스는 이제 뭐냐면 코인들의 가격이 있죠. 가격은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죠. 이 선들을 이으면 우하향하는 모습인데, RSI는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죠. 지금 이 고점에서 저점을 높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때 가장 탄력이 좋은 이유는 요 RSI가 이 하단선부터 시작해서 지금 점점 저점을 높여주고 있죠. 이런 경우 상승 다이버전스라고 합니다. 이 경우는 보통 신뢰도 굉장히 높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반대로 하락 다이버전스, 예를 들어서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이 RSI는 점점 낮아지고 있다. 그러면 이 경우는 보통 빠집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하락 다이버전스라고 하죠. 이때는 하락, 상승 다이버전스는 상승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상승 다이버전스가 몇 년 만에 떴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았을 때는 691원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하지만 매수세가 시세, 이 캔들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RSI에서 먼저 발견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순간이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오랫동안 고생하셨죠. 지금 작년 11월 달부터 지금 계속 하락세인데 지금 거의 두 달, 세 달 가까이 고생하셨는데, 지금 최소 상승 다이버전스 떴었을 때는 세 달 이상 상승세 랠리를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승 다이버전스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과거에 리플 상승 다이버전스가 정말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과거에 언제 있었냐면 21년도에 있었습니다. 이만큼 상승 다이버전스가 잘 나오지가 않는 그런 패턴인데요. 왜냐면 이렇게 시세는 떨어지는데 RSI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예전에 제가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이때 상승 다이버전스 2021년도 이때 매수 시그널 드리고, 이때 같은 경우 500원대에서 바로 2000원대까지 불장 왔었죠. 이때 저는 언제 할 수 있었냐면 이때 할 수 있었죠. 계속 시세 떨어져서 560원대 되고 있는데 RSI는 계속 높여주고 있죠. 그래서 조만간에 한 4배짜리 불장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었는데, 이때 이후로 2021년도 3월 21일부터 4월 달까지 20일 만에 4배의 폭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600원대죠. 제가 봤었을 때는 지금 몇 주 이내에 이런 불장이 리플에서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우선은 내려주고 있죠. 이러면 매도세는 있는데 이 매도세가 처음에는 강하게 되다가 점차 약화가 되고 있는 거죠. 매도세가. 그런데 RSI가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매도세는 약해지고 점점 매수세가 세지는 거죠. 하지만 이때 RSI 상승 divergence가 이때는 좀 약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이 더 세다고 제가 얘기하는 이유는 이 RSI 하단이 요 밑에 부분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서 시작했죠. 중하단. 그러면 이 밑에 부분에서 RSI가 상승한 것보다 얘는 더 약한 상승 divergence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divergence가 강하다고 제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지금 현재 divergence는 교과서에 나올 만한 전형적으로 RSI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보통 상승 divergence가 시작이 되면 이 25 밑에서 시작하면 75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최소 요 전고점까지 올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타겟은 우선 900원대까지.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날 상승 시그널 드린 다음에 4배 폭등. 상승 divergence는 그만큼 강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거기에 이제 거래량을 또 동반해서 보면 거래량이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는데 역대 최저로 떨어졌을 때, 이때 이후로 거래량이 갑자기 급상승하면서 쭉 올려버리죠. 이럴 가능성이 커 보이고, 21년도 3월달도 보면 거래량이 계속 줄죠. 그리고 상승 divergence 날 이후부터 거래량 동반하면서 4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승 divergence 플러스 거래량이 역대 최저일 때, 아무도 리플에 관심이 없을 때, 리플 커뮤니티 보면 욕만 나올 때, 하지만 매수세는 점차 커지고 있고 매도세는 점차 약해지고 있는 이 타이밍이 지금과 2021년도라는 거죠. 자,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22년도 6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상승 divergence 나왔죠. 그래서 이때 상승 시그널, 저희 이제 카톡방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상승 divergence 종목 신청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봇을 통해서 상승 divergence가 뜬 종목들, 일봉 같은 경우는 자주 안 나오고 일주일에 한두 개 나옵니다. 그리고 분봉 같은 경우는 하루에 5개 나오는데 상승 divergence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80%에서 90%대까지 되는데, 이 상승 divergence 종목 신청 카톡으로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상승 divergence 종목 신청이라고 카톡이 있습니다. 그러면 선착순으로 여기다가 카톡 누르시고 5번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상승 divergence 종목 신청 이렇게 답변을 주시면 이분들은 이 봇 돌리는데 서버비만 해도 상당히 듭니다. 한 달에 뭐 천문학적인 돈이 드는데 이거를 무료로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대신에 이거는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보면 7월 달에 코인의 고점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런데 RSI는 이 밑에부터 시작했죠. 이 밑에부터 시작하면 뭐라고 했죠? 신뢰도가 올라가죠. 그러면 확률은 80%에서 90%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갔고 여기까지 올라갔고 이날부터 가격대가 18,000원대에서 50,000원대까지 3배까지 올라왔죠. 상승 시그널은 한번 발생을 하면 기본적으로 3배에서 5배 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고, 왜냐하면 왜 이렇게 세냐면 상승 divergence는 추세 반전입니다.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변동이 되죠. 그러면 추세는 한번 V자만 뛰더라도 전고점까지 올라가죠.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 전고점은 그래서 가격대가 2만원대에서 5만원대까지 3배, 2배 가까이 올라갔죠. 왜냐, 그 전저점이 5만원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리플의 가격대를 봐보면 리플의 가격대 지금 상승 추세 돌렸죠. 하락 divergence 떴죠. 그럼 최소 900원대는 봐야겠죠. 그 다음에 다음 타겟 프라이스는 1000원대까지 이렇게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상승 divergence 때 리플 21년도 3월달 같은 경우도 보면 전고점인 900원대 당연히 넘어졌고 그 2000원대까지 거의 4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최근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냐, 저희 그 과정 예전에 저 발빠르게 저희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카톡으로 신청을 상승 다이버전스 종목 신청 이렇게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 전에 이제 5번 눌러주시고, 작년에 보내주신 분은 매매했던 것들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아비트럼이 있었죠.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이때 계속 하락 추세였어요. 상승 divergence 때 가장 신뢰도 높은 건 첫 번째는 하락 추세가 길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는 RSI가 낮은 데서 시작하면 좋죠. 아비트럼은 거의 20 밑에 거의 10에서 5 사이에서 시작했죠. 굉장히 낮게 지하실부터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이때까지 올라가도 굉장히 파워풀하게 올라갔는데, 이때 뚫어주고 나서 이날이 이제 9월달이죠. 9월 말인데 이때 문자가 이날 작년 이제 9월달에 신청하신 분 저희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상승 divergence 다이버 카톡 신청하신 분들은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는데 0099님 작년 9월 27일 날 긴급 상승 divergence 발생해서 종목 아비트럼 매수, 거래소 업비트 매수가 1,100원, 목표가 3,000원. 기본적으로 상승 divergence는 한번 뜨면 기본 2배 이상은 보통 얘기를 해드리고요. 손절가 1,000원. 그래서 손절은 마이너스 10%, 익절은 300%입니다. 손익비가 거의 30배 역대급이고요. 그 다음에 비중 30%. 상승 divergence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비중은 적어도 30%는 실어줍니다. 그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시그널이고, 일주일 만에 상승 divergence. 이분은 이제 이 카톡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봉반이 있고요. 분봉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반은 직장인분들, 주부분들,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 사서 한 일주일에서 한 15일 동안에 2배 요 플레이를 하시는 거고, 분봉반은 이제 하루에 시그널 한 두세 번 나오는데 한 번 매매할 때 20%짜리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하나 이걸로 하나 한 일주일 동안에 한 100% 정도 수익은 나는데, 이분은 일주일 만에 상승 다이버전스네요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일봉반이신 거죠. 그래서 저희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상승 다이버, 이거는 서버비도 저희 많이 들고, 요거 그 텔레방 이런 것들 이제 운영할 때 좀 운영하는데 다 이게 인건비도 들고 서버비도 많이 들기 때문에 선착순입니다. 왜냐하면 이 신청은 무료이기 때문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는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무료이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이거는 먼저 하신 분부터 신청하실 수 있고, 일봉반, 분봉반 있는데 둘 중 하나만 신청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은 일봉반, 전업 투자하신 분들은 분봉반 빨리 신청하시고, 카톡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카톡 주소가 없다 그러면 끝난 겁니다. 마감된 겁니다. 그러면 다음 기회에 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때 문자 드리고 1100원대 들어가서 목표가 요때 3000원대에서 매도. 그래서 이 상승 시그널은, 상승 다이버전스 시그널은 2배에서 3배짜리다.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고, 최근에 그러면 왜 상승 다이버전스가 생겨났는지 내용을 보면, 최근 리플은 가격은 빠지지만 내실은 계속 올리고 있다. 지금 리플 CTO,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초보분들은 지금 보면 제가 이제 유튜브 더보기 댓글에서 카톡 신청하신 분들 제가 상담을 해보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가격만 봐요. 그럼 뭘 안 보냐? 이걸 안 봅니다. 중수분들부터 이걸 보는데 내용을 같이 봐야 됩니다. 왜냐? 리플은 가격은 하락하지만 지금 실물자산 토큰 하나 multichain 확장으로 계속 회사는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회사 내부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가격만 빠졌을 뿐이지 리플은 지금 생태계 확장을 엄청나게 하고 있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플을 좋아하는 이유도 회사가 계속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결국은 쓰인 곳이 많아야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가격은 떨어지고 내용은 올라갔죠. 그러면 갑자기 이 그림 보니까 생각나는 게 없으십니까? 이 그림 보면 제가 지금 10분 내내 얘기했죠. 상승 다이버전스와 비슷하잖아요. 가격이 떨어졌죠. 이거는 아까 차트죠. 차트, 캔들 차트입니다. 내용은 올라갔죠. 이게 RSI입니다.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차트는 회사의 내용을 반영한 겁니다. 그래서 차트의 내용이 좋아졌다.
이 얘기는 뭐냐면 회사의 생태계 또 비즈니스하는 게 좋아졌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내용이 좋아졌다는 게 가격이 올라갔다는 게 아닙니다. 가격이 올라갔다는 게 아니라 RSI가 저점을 높였다든지 아니면 볼린저 밴드가 하단 터치를 했다든지 2EMA가 골든 크로스를 했다든지 이런 경우 회사의 내용이 좋아졌을 때 보통 차트에서도 반영됩니다. 왜 그럴까요? 가격은 떨어지지만 RSI 샀다는 거는 누군가는 저점에서 받쳐주고 있다, 매수하고 있다, 매집하고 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누구냐? 리플의 장기적으로 이 가격을 1,000원대 이상 끌고 갈 수 있는 세력이라는 거죠. 이 세력들은 가격을 올리면서 사질 않습니다. 왜냐? 저점에서 계속 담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개미들이 팔 때 기관들 세력이 받아주죠. 지금 그 구간이 상승 divergence에서 항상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요 상승 divergence가 떴었을 때는 저는 보통은 이제 유튜브에서 회사 내용도 말씀드리는데 이때 어김없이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호재가 많은 상황이다. 개미들은 가격이 떨어지면 욕만 하지만 세력들은 공부를 하고 스터디를 하죠. 자, 리플 CTO가 지금 multi-chain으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리플 CTO가 트위터에서 실물자산 RWA 토큰화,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ETF 현물 시대에 왔었을 때는 RWA 토큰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리플의 CTO가 보통분이 아닙니다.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거든요. 물론 트위터 <laughs> 좀 광이긴 한데 어쨌든 그거는 요즘 뭐 트렌드고 리플도 홍보를 위해서 하고 있고요. 또 multi-chain 등으로 영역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도 지금 그 CTO 팀이 있죠. 이쪽으로 인재들을 대부분 이쪽으로 많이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사 출신도 많이 뽑고 있고요. 금융 쪽 IT 출신들을 굉장히 많이 대거 기용을 하고 있어서 보통 프로젝트들은 IT 인력만 뽑지 금융 인력은 안 뽑는데 리플은 여기에 대해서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리플을 무조건 2,000원 이상 간다, 이렇게 제가 굉장히 강조드리는 이유가 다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플은 기존 금융 시스템보다 더 나은 결제 인프라를 제공하고 상용화 속도가 우리의 예상보다 지금 느리고 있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할 것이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multi-chain, 곧 EVM 호환 sidechain이 시작점이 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얘기가 뭐냐면 결국은 가격이나 비용, 결제에 대한 비용 낮추고 그 다음에 호환성 높이겠다. 이 얘기가 뭐냐? 결국은 우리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전 세계의 화폐 결제 시스템을 먹겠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가장 기술력이 좋은 게 리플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은 리플에 대한 얘기 한번 해봤고요. 저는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